아, 근데 이제 슬슬 상대가 보이긴 한다 이제.
음, 좋아, 좋아. 그런 모습 아주 좋아.
나 연습 연습 첫날에는 제나타 보러 가면 일단은 누구 아 제나타가 어딨지 했는데 제나타 이제 잘 보여. 홍기 형을 잡으러 간다 생각하면 돼.
<laughs>
머리에 빛이 나는 생각해.
어.
반사돼가지고 그 빛이 나한테 보인다고 생각해.
그 매직아이를 매직아이를 하면 유독 빛이 나는 한 점이 있어.
야, 돋보기. <laughs> 돋보기네, 완전히.
그거를 따라가면 제나타야.
아, 파라 황금무기 뭡니까?
응?
파라 황금무기 뭡니까?
항공무게 있어요, 있어요.
아, 우리 팀에 황금무기 없는 사람 있나요, 혹시? 혹시, 혹시 황금무기 없으신 분 있나요? 아, 뭐야. 아이, 그거 말고요.
없으신 분 있나요?
아이, 그거 말고요. 아이, 그거 말고요. 아이, 그거 말고요. 그거 말고요.
<laughs>
그거 말고요. 혹시, 혹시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혹시 이거랑, 이거랑, 뭐 등등.
아, 안, 물- 안 물어. 한국무기가 중요합니까?
위도우 있네?
겐지. 라인 떨어뜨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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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실 지금.
라자, 라자, 라자. 라자 위도.
천천히, 천천히. 이거
자리야 쉴드 빠졌고.
네, 계속 일단 계속 실 주고 있어요. 다 스피드.
위도 반피.
디바인 빼 이제, 디바인 빼 이제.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얘 튕겨내기 없어.
겐지 오른쪽.
자리야 쉴드 빠졌어요.
아나반. 위도우 컷.
오케이, 위도 컷. 아나, 아나, 아나.
또 아나 반피야.
겐지 뒤에 있다, 겐지 뒤.
메르시 컷.
아나 개피, 아나 진짜 개피.
메르시 컷. 우리 파라.
야.
겐지
볼륨업.
겐지 반피, 겐지 반, 겐지 반.
옥상에 있다. 겐지 옥상에 반피.
화물 밀어봐요.
루시우 뒤에.
겐지, 겐지 거점.
라인 반.
어, 왔다, 왔다. 겐지 왔다, 겐지 왔다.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어, 했어.
아이고, 힐했네.
메리스테피, 메리스테피, 메리스테피.
아이고, 좋았다.
메이, 메이, 메이.
위도 컷.
루시우 좋았어요, 저.
계속해. 발키리도 있어.
오케이.
나이스! 아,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와.
아니? 아, 뭔 소리죠? <laughs> 방금 뭔 소리죠?
나를 믿고 있어, 믿어, 믿어.
케어 안 돼? 나이스.
누 한 명, 한 명,
어잉?
아.
명. 가만히 있어.
아.
거기서 끝나라.
위도우 딱필.
<laughs> 개불쌍하게 죽네.
아야, 바로 보여줬는데.
발키리 뭐야?
어, 발키리! 이거 빼지마, 공 쓰지마, 쓰지마, 쓰지마!
네, 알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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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죽어, 죽어.
아나라도 자르고 간다! 까비! 뭐야, 디바, 디바 터뜨렸어.
오케이. 네.
뭐야.
디버 터뜨렸어, 내가.
뭐야, 디바 터뜨렸어.
뭐, 이겼어,
겐지 스킬 없어!
겐지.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개무리한다! 발키리 개무리한다! 발키리 무리한다. 아, 발키리 한대. 나이스! 이 개이득인데?
볼륨업.
개이득인데, 개이득인데?
살았어. 왜 살았지?
개이득인데, 개이득인데?
볼륨업.
위도 반피? 위도 반피?
송하나 필. 위도우 짤.
나이스.
끊었다. 겐지 반사 빠졌고.
어, 화물 좀 밀어줘요. 세 명이서.
오케이.
<laughs> 아싸. 나 그 담당 아니다.
<laughs>
화물 담당이다.
아월 담당 투.
위도우고.
위도우.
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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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수.
원숭이 필. 원숭이 컷.
미스터.
나이스! 아,
오.
나 방송 안 키니까 잘하네.
디바 필.
이거 같네.
나이스. 어, 야, 오늘 잘 맞는데, 위도우?
위도우 딸핀데 도망감.
잘 맞는데?
아. 원숭이 빡쳤다.
우리, 우리 원숭이 빡친 것 같은데?
우리 원숭이.
우리 원숭이. 와, 튕겨내기 까비염.
볼륨업, 힐 볼륨.
어, 나 저거 움직여. 아, 나 화물이 밀었구나, 나.
네. 겐지 개피다.
아! 탱커들 개피! 원숭이 개피!
안 돼! 또 따를 수 있었는데, 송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원숭이 빡쳤어.
쏠까요?
나 살려줄 수 있나? 살려줄 수 있나? 살려줄 수 있나?
저, 저 부활 다 썼어요.
겐지 다운! 아! 아나 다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발키리, 발키리!
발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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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길이.
윤승용, 윤승용, 윤승용 지금.
키역 발음 좀.
아, 미친!
아이고, 루시오 죽었어요. 힐 다 따였네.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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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아니, 이거 왜.
아, 튕겨내기 나한테만 써.
네. 이거.
이거 디바궁, 디바궁. 디바궁밖에 없을걸요?
개빡치네?
디바궁이랑 백수밖에 없어. 음. 이거 이다음 궁 쓰고 먹고.
위도우 짤.
아싸.
디바 반피야? 맥크리 나왔다.
윈스턴 부좋아.
겐지 반사 빠짐!
겐지필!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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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우리 야타 물려.
겐지 다운!
메르시필! 메르시필! 메르시필!
윈스턴 계속 부좋아.
나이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필! 원숭이 진짜 필!
윈스턴 계속 부좋아.
원숭이 컷! 송하나 컷!
앙.
아, 이게 왜 죽어, 나.
아이고.
겐지, 겐지, 겐지 반사 빠졌다!
내 말이 반사. 죄송합니다.
오케이, 시간 끌었어.
윈스턴 부좋아.
뭐야, 못 밀었잖아.
아이고, 뭐야.
오케이.
어? 살려주세요.
원숭이 반피.
다음에 모여서 발키리 키고 가자.
네.
위도우 짤.
오케이.
그래서
왜 위도우를 들고 나오는 걸까?
겐지 반사 빠졌고.
겐지 필!
아나 왼쪽, 아나 왼쪽.
메르시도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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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아나 따.
내 뒤에 겐지! 별처럼 달콤했니?
겐지 부자, 겐지 부자, 겐지 부자. 아, 없냐? 바로 나왔어.
겐지 짤!
위도, 위도 왼쪽.
나이스!
위도 왼쪽 구멍, 위도 왼쪽 구멍, 위도 왼쪽 구멍.
오케이, 디바 보자.
거점에 있는 거 먼저.
오케이, 터졌네.
나이스 정크랫.
와우.
나이스!
나오지 마.
개 잘했다. 봤어야 돼. 용검을 내가 잘랐어요, 여러분.
봤어, 나 영웅 편지 사라졌다라고? 내가 내가 잡은 줄 알았어.
<laughs> 용검 뚝배기 따버렸습니다.
일, 이 거점 윈디하고 삼 거점 라자 한번 써보자. 여기 일단 수비할 때는 오는 거 받아치는 거 위주로 한번 합시다. 누진이 파라든지 정크하든지 하시고.
음.
일단 내가 생각한 조합에는 일단 한조랑 들어가야 될 거 같거든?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아,
아니야, 그럴 리 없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
이거 이주원 조합 어때? 이주원 메타.
<laughs> 잠깐만.
이거랑 솔저 한 명 들고.
일단 각, 각진, 각진 거.
야이 미친 줄 알았잖아.
어, 솔저, 바스티온,
역시 계절핵.
내 머리.
제나타. <laughs>
야, 이 미친 줄 알았잖아. 역시 계좌. 저 욕은 좀, 어, 도네이션은 감사합니다.
오리사도 대머리. 잘 보세요.
<laughs> 그러네.
아, 그러네.
그래도
겐지도 대머리.
나중에 아, 겐지는 근데 가면 벗으면 딱 있음 그게.
지금은 어, 욕해도 됩니다. 예. 어, 미쳤을 수도 있.
김현자임, 김현자.
기반자.
저 치명타요. 그냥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엄청 못 맞는 날이랑 잘 맞는 날 합치면은 한 십팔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사이 나오지 않을까요?
아,
이것도 지금 이건 이십 퍼센트네요. 이건 자, 엄청 잘 맞는 판이 날이 나와서 그런지
앞라인에 있다가 이중에 있다가
네, 방송 안
갑분싸가 아니라
위도 불러오는 거를 내가 점프팩으로 덮어줄게.
하나요? 아, 네.
하는 게서 앞라인에 계속 있어. 나 뒷라인에 숨어있게.
방송 안 하니까 너무 편하다.
제가 원래 방송할 때 욕을 안 쓰는 스타일이라서
채팅 신경 안 쓰는 게 이렇게 편할 줄이야.
나는 그 안 편한 날이 왔으면 좋겠다.
욕하시는 분이랑은 다를 수 있죠.
방송 안 하고 있잖아, 너는.
님 맨날 불편하시지
<laughs> 아, 그러네.
그래, 욕하고
않아요?
그렇구나.
싶으면은 약간 온화시켜서
<laughs>
맨날 불편하신 것 같은데?
욕하세요. 방송에 도네이션으로.
뭐 저요?
네.
도네이션으로만 욕하세요.
<laughs>
왜, 왜, 나요, 나 왜요?
도네이션으로 욕하면은 제가 이해해드릴게요.
저도 언급 그만하세요.
왜냐, 저한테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 맞아.
불편하잖아요, 형님.
하루에 한 번씩 그러던데.
그러긴 하더라.
아, 근데 하루에 한 번씩이면, 하루에 한 번씩이면 괜찮지.
그러면서 좀 안.
예.
한조 있어, 한조.
왜?
걸렸다, 디바.
시간이 너무 짜증나긴 함.
아, 진짜 디바 저걸 너무 세네.
하나 죽었다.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부조화.
하나.
윈스턴 부조화. 걸게요. 잠시만요. 방어막 때문에. 어, 걸었다.
윈서 필.
윈스턴 계속 부조화 걸려있어요. 들어왔다.
겐지 나 불렀어. 겐지 봐줘, 겐지 봐줘, 겐지 봐줘, 겐지, 겐지 스킬 다 없어, 겐지 스킬 다 없어, 겐지 스킬 다 없어.
네네, 부조화 돌렸어요. 부조화. 아이고, 나 물렸다, 나 물렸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타 보고 있어.
윈스 부조화.
한조반, 한조카, 메르시 필, 메르시카,
어?
나이스.
화가 나셨어요?
원숭이카,
오, <laughs> 조여 잡는 또.
어.
이분들이 평균 사천 점인가?
메르시카,
어, 사천 점 조금 안 돼요. 그 정도 돼요.
이 정도면 잘하네. 우리 키고 잘 안 맞춰도 되고.
원숭이 필.
내가 호빵 깔아줄게. 왜 가만히 있어? 아, 아, 깔았네. 된 거야? 안 된 거야?
뭐 했다고 올 것 같은데? 뭉치는데? 위도우 겐지 그대로 조합 안 바꿈.
야.
모이라 모이라 뭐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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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거 한꺼번에 들어올 것 같다.
하지만 우리한테는 초월이 있다는 사실. 초월 몇 퍼?
초월 아직 오십.
메르시 짤, 원숭이 반피,
아이고.
인선 부조화, 인선 부조화.
겐지 반, 겐지 필, 디바, 디바 봐주자.
위도우 다운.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뭐야 너, 반갑다. 메르시 필, 메르시 짤, 모이라 짤.
나이스. 나이스.
<laughs>
개새끼.
<laughs>
아, 내 공이 이렇게 허무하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되는 거죠? <laughs>
우리 원숭이 죽겠다.
디바 부조화 걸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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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싫어요, 맞기 싫어요.
얼굴 오케이, 쳤어요.
나이스!
나이스 초월. 나이스 초월이었잼.
나이스 좋아.
뭐야?
그 와중에 하나 발길이 쓰고 가도 돼.
겐지, 겐지 봐줘, 겐지, 겐지, 겐지.
인선 부조화, 인선 부조화.
겐지 스킬 없어.
아이고, 잠시만요.
걸렸다. 모이라 더 걸렸다.
안돼!
아이고야.
겐지 나만 물어요.
네, 잠시만요.
어딨어, 너?
어딨어?
나 힐키빵. 아, 엄마! 엄마
어디야?
우리 젠야타 물려 제일 뒤에.
보고 싶어요. 엄마!
계속, 계속, 인선, 인선, 인선. 아이고야, 다 붙었다.
발키리 필, 발키리 필, 발키리 필, 발키리 필, 메르시 필.
야, 내가 잡는다! 잡았다!
디바 피 별로 없어. 디바 필. 펑. 아, 이거 왜, 왜 나 머리 딸라 했는데.
나이스.
아, 나. <laughs> 아, 나.
겐지 반피? 오미.
네, 힐 드렸어요, 지금. 아이고, 이거 한손 드려야 된다.
솔저 짤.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뒤에 디바. 겐지 왔다, 겐지 왔다. 디바 보자.
악마들이 춤을 추는 댄솔.
윈스턴 보자. 윈스턴 물렸다, 나. 아이.
야, 뭐라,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층이다, 이 층.
뭐야, 저거.
윈스턴 폈다. <laughs>
우와우!
오케이?
아제제.
가자!
와, 딱 <laughs> 양옆으로 드리블 탄다.
나 불 안 타냐? 에라이. <laughs> 나야 또?
어, 뭐야.
에라이.
이게 왜 내가 파츠가 아닌겨?
어허.
오!
아, 오늘 라인 도궁이 아니라 윈스턴 도궁인데?
오!
킬로그에 내가 세 개 올라갔는데.
나 한 개 올라갔는데.
까비요.
<laughs> 오, 명중률 봐.
제가 이걸 유튜브에 올리고 싶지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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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각도 간다.
어, 잠시 와.
제가 이걸 유튜브에 올리고 싶지만,
아, 아, 이거 유튜브 각이다.
사장님, 내가 도와드릴게요!
스크림이라
저 아닌데. 아, 감사합니다. 저
<laughs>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잘 모르겠어요.
아니었는데.
전주 극혐.
스크림이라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